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콘입니다. 오늘은 아까 보여드린 대로 세팅법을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는 고르고스 구 단계 오토가 제대로 돌아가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화면으로 보여드릴 생각이고요. 보시다시피 유물 레벨이 중요하니까 유물 레벨은 삼십 레벨 목표로 하나씩 올려주시길 바라고, 지금 엔드 컨텐츠로 맞춰야 하는 가장 중요한 무기들은 제가 여기에 무소과금 꿀팁과 무조건 가져야 하는 무기라는 걸로 만들어 놨으니까 이걸 보시면서 이 무기들을 먹었을 때 낭비 없이 그걸 업그레이드 꼭 해주세요. 지금 연속 전투로 클릭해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 보스 우선 공격을 지금 해놓는 게 좋겠죠. 주변에 있는 다른 공격을 안 하기 위해서 요걸 체크를 하시고 행동력을 처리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걸 체크 안 했다고 가정하고 한 번도 안 클리어했을 때 보스만 때릴 수 있는 방법도 당연히 있거든요. 근데 이걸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전투 시작을 눌러볼게요. 연속 전투에서 설정해놓고 일반 전투 시작을 하면은 이건 단일 전투라 적용이 안 됩니다. 이거 오해하지 마시고요. 들어가서 한번 세팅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스킵을 하고, 지금 처음에 들어가게 돼서 요게 자동 전투잖아요. 자동 전투인데 요걸 전투할 때 팔 두 군데가 있고 머리가 있습니다. 여기 위에 보면 얼굴이 있죠. 요걸 꾹 누르시면 전투 중에도 가능해요. 꾹 눌러주세요. 이거를 오토를 누르고 꾹 누르면 이렇게 다 여기를 공격한다 이렇게 뜨죠. 얼굴만. 이렇게 하면 한 번만 누르면 돼요. 얼굴을 때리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스킬 순서도 보여드릴 건데, 스킬 같은 경우에는 디제리트는 해제만 해주면 돼요. 해제를 해주는 거고, 이졸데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스킬을 넣으면 지속 데미지를 넣으면서 패시브 스킬들로 힐도 해줍니다. 요것만 해주면 돼요. 최대한 기력을 적게 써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운데 있는 스킬이 그 얼음을 쓰는 이유잖아요. 사실 요렇게만 해줘도 됩니다. 근데 힐을 좀 더 넣어주라고 이 번까지 여기 설정을 해줬고, 사실상 메인 딜을 넣는 게 지금 여기서는 인거스예요. 인거스가 오른쪽 끝과 첫 번째 스킬을 요 순서대로 삼 단계 스킬을 먼저 써서 지속 데미지를 넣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해서 세팅을 해주는 건데, 요걸로 클리어하지 않고 어, 인거스를 넣었을 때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메인으로 넣는, 왜냐면 인거스 옷 안 입혔거든요. <laughs> 메인으로 넣는 친구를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거스는 아까 설명하려고 갖고 온 거, 이게 이제 상위 호환인 란슬롯을 이제 쓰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인거스가 이십 렙이었던 이유는 그 뒤에 라, 어, 란슬롯을 먹어서 란슬롯의 무기를 올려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장비는 앞에서 한번 보여드렸지만 뭐 추가적으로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기력 세트를 두 명을 지금 입혀줬다. 생명으로 입혔는데 이졸대는 뭘 해도 상관이 없다. 이런 느낌이고요. 이 상태에서 전투 시작 눌러볼게요.
여기서 자, 자동으로 돌아갔을 때 스킬 순서는 동일합니다. 역시 딜러를 대신할 수 있는 그 랜슬롯이 인거, 인거시였나요? 네, 인거시를 대신하기 때문에 첫 번째, 세 번째가 들어가고, 네, 이런 순서로 스킬을 넣어서 전투를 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힐 차는 거 보세요. 구천백팔십일. 말이 됩니까, 여러분? 구천백팔십일입니다. 물론 무게 오십 렙까지 올렸고요. 그 다음에 지금 얼음 속성의 길리안 걸 쓰고 있는 건데 구천백팔십일이라는 수치가 차요. 엄청나죠? 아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막 성장하시는 분들은 뭐야, 나 힐 많이 차서 천 찬다고 좋아했는데? 라고 생각할 텐데, 와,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만큼 이 얼음 무기가 일단 좋고, 이 체력을 세팅을 좀 해주거나 그 다음에 무기 레벨을 올려서 생명력을 올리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합니다. 지금 제가 해보니까 힐러들이 살아남는 경우가 더 중요한 것 같아서 대부분의 조합상에서 뭐 탱커나 서포터나 메인 딜러나 이런 친구들의 렙이 뭐 좀 낮더라도 한 오십 렙에서 멈춰 있더라도 오히려 힐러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이졸데를 육십 렙으로 먼저 뚫어주고 무기를 먼저 올려주는 게 훨씬 좋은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왜냐면 힐량이 크게 증가하니까요. 생명력 대비로 올라가는 거라서. 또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 세팅할 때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투가 구 단계다 보니까 굉장히 오래 걸리죠. 근데 지금 보시면 이게 지속 데미지로 들어가는 거라 순간적으로 툭툭툭 빠져요. 그럼 가장 오른쪽, 오른쪽에 있는 디제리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피가 원래 스스로 중독을 걸어갖고 금방 죽어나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죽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지속 데미지로 입는 데미지가 계속해서 회복이 되고, 그 다음에 돌을 던지거나 다른 공격을 맞았을 때 원래 죽어야 되는데 그거는 속성으로 버텨주는 그런 느낌이죠. 지금 여기서부터는 이제 피가 쭉쭉쭉 빠질 거예요. 보시면 배속이 더 빠른 배속이 없어가지고 더 빠르게는 못 보여드리겠네요. 아, 있네요. 삼 배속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갑자기 피가 쭉 빠졌죠? 여기서 뜨는 수치들을 앞에서는 좀 확인하시기 좋게 한 이 배속으로 돌렸다고 치면 지금부터는 이제 전투의 마무리 단계까지 얼마나 빨리 내려갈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속 데미지다 보니까 그쵸? 바로 한 번에 중간 단계까지 넘어가서 이제 패턴이 또 바뀔 때까지도 내려가집니다. 에이치피가 한 번에 쭉쭉 빠져요. 그러니까 전부 다 생존하고 있다고만 하면은 굉장히 이렇게 유용하게 플레이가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뭐 레벨은 다 똑같은 육십 레벨이고 뭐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세팅을 어떻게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굉장히 많은 피가 빠졌고 힐량이 하지만 구천백팔십일, 한 방에 만피입니다. 그냥 한 방에. 게다가 길냥캐 터지면은 우리들은 공격 게이지가 차고 상대들은 공격 게이지가 낮춰지는 뭐 이런 버프들도 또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확률적으로 터져준다고 하면은 추가적으로 딜을 넣을 수 있는 타이밍이 더 나오기도 해요.
지금 보시면 기력도 오른쪽 아래 다섯 개의 게이지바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차고 있죠. 최소한 스킬들이 두 개 정도를 사용해주는 기력을 쓰는 경우가 있고 세 개를 사용해주기도 하는데, 지금 계속 보시면은 기력이 세 개까지는 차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두 개 아니면 세 개인데, 그죠? 두 개를 사용하고 세 개 차고 세 개 차면 다시 삼 단계를 써주고 마지막에 게이지 확 떨어지면서 지속 데미지로 마무리를 짓는 모습이고요. 전투 통계를 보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딜 굉장히 많이 넣고 나머지 힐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팔 안 때리고 전체 머리만 공격해줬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수동 전투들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고르고스 구 단계 오토 플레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악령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